주어 표시할게요. Soccer는 is used 밑줄 그을게요. 사용되어집니다. 끊어주세요. 자, soccer는 사용되어집니다. In the USA, 미국에서 사용되어지고 and 캐나다에서 사용되어지지만, 하지만에 세모 치는 거야. 이런 거를 이제 등위 접속사죠. 하지만 이제 문장이 연결되네요. Football이라는 거는요, is used의 또 동사 표시 사용되어집니다. In most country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서. 자, 그러니까 우리는 축구를 soccer라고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미국에서나 캐나다에서만 이렇게 얘기하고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뭐라고 얘기한다는 얘기야? Football이라고 얘기한다는 얘기예요. 크리스가 얘기합니다. I can wait to. 여기 형광펜 밑줄 그자. I can wait to. 자, 여기까지만 해석해 보면은 무슨 뜻이, 형진아? 이거 대화문이기 때문에 오늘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어. 야, can't wait to. 기다릴 수 없다. 이렇게 하지. 이건 직역이야. 근데 이거는 관용적인 용법으로다가 무슨 의미냐면요. 나는 엄청나게 하고 싶다라는 표현이야. 기다릴 수 없어? 하고 싶어야. 그래서 밑에다 적으세요. Want to. Really want to라고 적자. Really want to. 나 정말로 하고 싶어요. Go there. 나 거기 정말로 가고 싶어요. 이런 뜻입니다. 알겠어요? 됐어? Where? 어, 다, 어디? Else는요, 다른이라는 뜻이야. Else, 다른 곳에 did you go? 갔었니? 어디에? 다른 어디에 갔었니? Since, 뭐뭐기 때문에가 되겠죠. I am huge. 자, huge는요, 거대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얘가 형용사로다가 거대한, 엄청 규모가 큰이라는 표현인데, 이때 팬은요, 팬이죠. 선풍기가 아니야. 이때 팬은요, 팬이야. 그래서 같은 표현으로 밑에다 적어. Big fan. 나는 엄청난 팬이야. Football의 엄청난 팬이거든요. Of football의 팬이야. 상파울로는 was a must visit city. 자, must가 선생님 뭐라 했어요? 반드시 뭐뭐 해야 하는 형용사로도 쓸 수 있다 그랬지? 그러니까 방문이, 아, 반드시 방문해야 되는 도시야. 꼭 방문해야 되는 도시야. 어, 난 football이기 때문에 상파울로는 방문해야 되는 도시였었어. It, 이것은, 자, it에 동그라미 치세요. It이 가리키는 거는 위에서 얘기했던 상파울로가 되겠죠. 이 상파울로는 be like 밑줄 그을게요. Be like 하면요, 뭐뭐랑 닮다라는 표현이야. 뭐뭐랑 닮다. 그 전체 도시가 뭐뭐 같았었어? 그래서요, 이 like 뒤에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지금. 여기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전체 도시가 주어가 되겠죠, 다시. Went 동사 표시. 어, 잠깐만, 여기 나왔다. Go가 가다라는 표현인데 go on vacation 우리 외웠지? 니네 아마 외웠을 거야. Go on vacation이 무슨 뜻이었었어? 휴가를 가다라는 뜻이에요.
Go on vacation이 휴가를 가다인데, 그러니까 그 전체 도시가 휴가를 갔었던 것처럼 보였어. During은요, 뭐뭐 하는 동안에라 그랬어요. 어제 얘기했지. During은 전치사기 때문에 항상 명사에 해당하는 구의 형태로 나온다. 구란 얘기는 주어 동사가 안 보인다는 얘기야. 만약에 여기에 while이라고 돼 있었으면 주어 동사가 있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안 나왔으니까 while은 되는 거 안 되는 거? 당연히 안 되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big match는 큰 경기야. 큰 경기 동안에는 휴가를 간 것처럼 보여. Here 여기에, 자, 여기라고 적어봐. 여기 는이나 이, 은는 이가가 안 붙어 주어가 될 수 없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is가 동사고 on a football museum이 주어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여기에는 있는데 뭐가 있냐면요. 심지어 football museum이 있어요. 자, 풋볼 박물관이 있어요. 상파울로에. This 이것은, 자, 이것이 가리키는 거는 뭐가 되는 거야? 상파울로야, museum이야? Museum이 되겠죠? Museum은 shows 보여주는데요. 브라질 사람들의 엄청난 passion을 보여줍니다. 이때 passion은요, 열정이란 뜻이에요. 열정을 보여줍니다. 됐죠? 그래서요, 옆에다 한번 적어볼까? 이렇게 어, 내가 왜 이 passion에서 passion for 한번 적어봐. Passion for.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뭐뭐에 대한 열정이라는 표현이에요. 우리 매너 있게 갑시다. 뭐뭐에 대한 열정. 그래서 엄청난 열정을 보여주는데 뭐뭐에 대한 열정? 풋볼에 대한 열정을 보여줍니다. 됐지? 됐어요? 어? 자, 잠깐만. 선생님 문제가 보였어. 되게 쉬운 문제야. 이 글을 쓴 목적이 뭘까? 쓴 목적. 지금 누구만 얘기하고 있어? 그레이스가 얘기하고 있잖아. 그레이스가 크리스한테 지금 뭘 얘기해주고 있어? 상파울로의 축구에 대한 어떤 사랑이나 열정을 보여주고 있지? 뭐, 그 정도만 기억해두면 될 것 같고요. 음, 다른 거 없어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풋, 그러니까 크리스가 물어본 거야. 풋볼 박물관? That awesome. 아까 누가 awesome 못 적었던데? 어, 네가 적었어요. 멋진이라는 표현이에요. 아니면 뭐 기가 막힌. Football museum? That's awesome. 그건 멋진데? 어, 기가 막힌데? 굉장한데? 그러니까 결국 얘는요, very good하고 똑같은 거야. 어, that is very good. 뭐 이런 거랑 똑같아요. 그 다음 문장 별표. 여기도 나왔네.
실제로다가 어느 학교인지 모르겠는데 선생님 기억으로다가 요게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었어요. No wonder. 네모쳐. No wonder가 시험 문제 나왔어요. No wonder는 궁금한 게 있다, 궁금한 게 없다. 궁금한 게 없다가 되겠지. 그래서 위에다 적으세요. 첫 번째, 당연하다는 뜻이야. 이 밑에 나오는 내용은 이제부터 당연해. 두 번째, 이상할 것도 없다. 뭐 당연하다나 더 똑같죠. 놀랄 일이 아니다. 아니면 이 뉘앙스로다가 제일 많이 쓰이는 건데 어쩐지 뭐뭐 하다라는 표현이야. 어쩐지 그래 어쩐지 뭐뭐 하구나 이런 표현을 쓸 때 우리는 no wonder를 쓰게 됩니다. 됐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원래 문장은 it is no wonder 이렇게 하는 거야. 앞에 it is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it is가 뭐가 되어 있다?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It is no wonder 보통 이렇게 가서 궁금할 것도 없어. 어쩐지 뭐뭐해 당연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자, 팔 번 문장 중요하다 그랬어. 한번 해석해 볼게요. It is no wonder. 앞에 it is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거라 그랬어요. 여기서는 it is가 생략이 되어 있나? 그런 건 안 보여주네. 어, so many 많은 그렇게 이때 so는 그렇게야. 그렇게 많은 그러니까 many를 이 so는요. 그 many라는 형용사를 수식해주기 위해서 나온 부사로 보면 돼. 그러면 그렇게 many 많은 internationally 국제적인 유명한 football legend들이 됐죠? like는 누구와 같은이지 펠레라든지 로날두라고 돼 있지만 호나우도죠. 호나우도라든지 아니면은 호나우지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자, 콤마 콤마 동그라미 쳐. 주어와 동사 사이 나오는 거야. 이런 football legend들이 아, Brazilian이구나 라는 것은 당연해. 됐습니까? 그죠? 야, 브라질 사람들 진짜 축구 엄청나게 잘하잖아요. 됐어요? 됐어? 자, 그럼 football legend를 일단 보여줬는데 지금 대화문이기 때문에 크게 가르쳐 줄 건 없는데 지금 이 문장에서 팔 번 문장의 no wonder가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그레이스가 그러죠. I know, 나 알아. This museum, 이 museum은 exhibit 보여줍니다. 끊어주세요. 흥미로운 것들을 보여줍니다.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되겠네요. 흥미로운 것들을 보여주는데 like 뭐뭐와 같은이란 표현이야. 이때도 역시 like 뭐뭐와 같은 몇몇과 같은 football footballs니까 축구공이 되겠다. 축구공들의 몇 개와 같은 것들, 흥미로운 것들도 전시합니다. 자, exhibit가 무슨 뜻이라고? 전시하다. 박물관에 있는 걸 보여주는데요. 전시품들을 보여주네요. used부터 가로 열고 싶은 충동을 느꼈어야지. 그치? 사용한 풋볼이야? 사용되어졌던 풋볼이야? 사용되어졌던 풋볼이 되겠죠. 월드컵 매치에서요. 자, 매치 아까 안 적었었는데 매치 밑에다 적으세요. 일. 매치가요, 뜻이 많아요. 성량이라는 뜻이 있고요. 이. 경기라는 뜻이 있고요. 만약에 동사로 쓰이게 되면은 어울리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어울리다.
자, 매치의 뜻이 뭐 있다고? 성냥, 성냥, 성냥. 칙 하고 불 켜는 거 있잖아. 담배 필 때. 경기, 그리고 어울리다. 자, 매치. 그러니까 월드컵 경기에서 사용되어진 풋볼들, 그러니까 풋볼 매치에서 사용된 풋볼들, 그리고 사진들, 그리고 비디오들. Of부터 밑줄 그자. Of부터 밑줄 긋는 거야. 역사적인 풋볼 경기에서의 그 비디오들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경기에서 사용되진 풋볼들과 같은 흥미로운 것들이 있습니다. 자, 전시품들이 지금 몇 가지가 나왔어? 풋볼, 그리고 picture, 비디오 이 세 가지가 있는 거지, 그지? 이해됐습니까? There is 역시 there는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돼서 is가 동사고요. Whole room이 주어가 되는 거야. Whole은요, 전체라는 표현이었었지. 전체. 그러니까 그 심지어 전체 방이 있었는데 which부터 가로 열어. 어떤 방이냐면요. 이 is filled with가 뭐뭐로 채워지다라는 표현이었으니까 역사 역사로 채워진 방도 있었어. Brazilian football 축구의 그 역사에 채워진 방이 있었습니다. 야, 니네들 브라질 왜 축구 잘하는지는 알고 있어요? 크리스가 그러죠. It is sound. 자, 이때 sound는 소리가 아니라 뭐뭐처럼 들리다라는 표현인데요. Like가 나왔죠. Sound like 밑줄고 뭐뭐처럼 들리다야. 끊어주세요. 이것은 뭐뭐처럼 들리냐면 그 브라질이 is 뭐뭐입니다. Perfect place 완벽한 장소처럼 들리네. 됐죠? To observe. 자, observe. 야, 쟤 누구야? 종호, observe 무슨 뜻이야? 아까 못 써서 내가 가르쳐줬잖아.
보호하다, 보존하다, 흡수하다.
흡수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그, 그 흡수하는 완벽한 도시입니다. 이거 다 볼 텐데 창피하잖아요, 모르면. 자연의 아름다움도 흡수한 장소고 우리 아까 첫 번째에서는 자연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얘기해 줬잖아. And 세모 치고요. 그리고요, 축구 팬에 대한 열정을 열정에 열정에 자연의 아름다움을 흡수하고 축구에 대한 열정을 흡수하고 두 가지를 흡수한 거야. Observe 다음에 beauty의 일 번, passion의 이 번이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자연의 아름다움과 축구 팬의 열정을 흡수하는 완벽한 장소처럼 들리네. I'm already excited. 벌써 흥분돼. 그레이스가 그러죠. 응. 브라질은 is great place. 와, 위대한 장소야. I hope 나는 바라는데 you enjoy yourself. 자, enjoy yourself 하면요, 즐기다는 표현이야. 즐기다. 그냥 즐기다요. 너 자신을 즐기길 바래 뭐 이런 표현을 쓴 거예요. 오케이.
됐어요. 자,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일단 어, 그레이스가 브라질의 브라질의 세계에서 가장 큰 폭포도 소개를 시켜줬고 축구에 대한 열정에 대한 상파울로도 지금 얘기를 해, 크리스가 얘기해 준 겨, 아, 크리스가 얘기해 줬지? 그래서 이제 크리스가 가고 싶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장면까지 나온 건데요. 뭐 어떡하라고. 다른 게 없네요. 자, 일단 크리스의 감정은 지금 어때?
음.
흥분. 그렇지. Excite 정도로 낫나? 어, excite로 하자. 아니면은 요것도 될 수 있어. 호기심이 생겼지. 그치? Curious 정도도 되, 되, 적어도 되겠지. 그 다음 거 볼게요. 본문사. 오늘 여기가 이제 끝이네요. 본문사. 좀 짧네. 생각보다 오과가. 자, 오과는요, 지금 몇 개의 문장으로 되어 있냐면은 여덟 개, 열일곱 개의 문장으로 지금 되어 있는 문장이, 그, 저기, 단원, 그, 단락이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여기에서 조금 알아둬야 될 것들이 있는데 이건 참면서 가자. 자, 가볼게요. My family trip 주어 표시할게요. 오스트레일리아. 이번에는 브라질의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네요. 호주예요. Is going well. 자, 이거 go well 밑줄 그어. Go well이 무슨 뜻이었지? 잘 진행되어지다. 이런 표현이었었죠. 잘 되고 있어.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자, go well 밑에다 적으세요. 잘 되어가고 있다. The land, 그 땅은 is very big, 매우 큽니다. So, 그래서 we, 우리는 have experienced. 자, have 플러스 pp 하게 되면 현재 완료요. 여기에서 멈춰 있지 말라 그랬어. 우리는 해석만 할 거야. experience만 해석하면 된다 그랬지. 우리는 경험했어. Four season, 사계절을 경험했습니다. In just a week. 며칠, 단지, 이때 just 밑에 적어. 단지 몇 주 안에. 몇 주? 일주일. 단지 일주일 동안에 사 시즌, 사계절을 경험했습니다. 됐어요? 됐어? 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 경험을 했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자, 그럼 봄, 여름, 가을, 겨울 나오겠네. This week, 요번 주. We, 우리는 주어가 되겠죠? Felt, 느꼈다. 끊어주세요. 매우 추웠어요. 끊어주세요. On snowy blue mountain에서 어디 위에서는? 눈이 내린, 이렇게 하자. Snowy, 눈이 내리는 Blue Mountain 위에서 매우 추웠어요. And 그리고 I 나는 enjoy 즐겼습니다. Nice warm walk, 좋은 따뜻한 walk를 즐겼습니다. Along the Sunshine Coast에서요. 자, 뭐를 따라서? Along은요, 뭐뭐를 따라라는 표현이야. 뭐뭐를 따라서. Sunshine Coast는 뭐 지명 이름인데요. Coast에다가 적으세요. 해안이란 표현이야. Sunshine 해안을 따라서 따뜻한 walk를 즐겼어요.
And 그리고 now 이제 we 우리는 are sweating 땀을 흘리고 있어요. 카카두 National Park에서 땀을 흘리고 있고 콩, 콤마 동그라미 쳐. 그 다음에 which에 밑줄 그을 거야. 너네들한테 물어볼 거야. 다시. 니네 where를 쓸래, which를 쓸래 물어보는 장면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죠? 그지? where는 완벽한 문장이 온다 그랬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또가 전치사가 나오게 되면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완벽한 문장으로 나오지만 만약에 which를 쓰게 되면 주어를 기준으로 봤었을 때 주어를 아, 동사를 기준으로 봤었을 때 주어가 빠질 수도 있고요. 목적어가 빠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전치사에 목적어가 빠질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주어가 없으면은 주격 관계 대명사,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전치사에 목적어가 없으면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를 쓰는 건데 지금 뒤에 걸 볼 거야. is의 동사 표시해봐봐. is의 동사 표시했어? 그럼 뭐가 빠졌어 지금? 주어가 없지? which가 바로 왔지? 그러니까 이거는 which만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여기 완벽한 문장 나왔으면 그때 뭘 쓰는 거야? where 쓰는 거야. 이걸 왜 선생님이 자세하게 지금 설명해 줬냐면 니네들 봐봐. 형진이가 딱 봤었을 때 카카두 National Park라고 얘기했으니까는 얘는 장소지. 그럼 니네들은 where 쓸 수 있는 충동을 느끼 안 느껴? 느끼는 애들이 있다니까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러면 틀리는 거야. 항상 which냐 where냐 물어보는 거는 문장 구조를 보는 겁니다. 뭐를 보라고요? 뒤에 나온 문장 구조. 그럼 문장 구조 선생님 어떻게 봐요? 해석을 해봐야지. 동사를 찾고 해석을 해봐야지. 이해됐지? 가볼게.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하는 거야. And 밑에 적으세요. And it. 그리고 그 national park는 it is located. 자, is located 어제 했던 거야. 위치한 거야? 위치되어 있는 거야? 위치되어 있습니다. In a north area. 북쪽 지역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Of Australia. 호주의 북쪽 지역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카카두 National Park는 is a home 밥 집입니다. 끊어주세요. To thousands 누구누구에게. 이제 이때의 to는요. 어 이때의 to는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하자. 누구누구에게. 동물들에게 이렇게 해야지. 동물들에게 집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때 홈 위에다가 적으세요. 지금 우리 홈은요, 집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요, 고향이라고 해석해도 되고요. 때로는 지금 문장의 의미상 서식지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여기서는 서식지로 하면 되겠죠? 그 서식지라, 서식지라는 영어가 뭐냐면요, habitat거든요. H A B I T A T. Habitat. 알고 있죠? 자, 갈게. 수천 마리의 동물들의 고향입니다. 서식지입니다. We, 우리는요, spend 보냈는데요. 이틀을 보냈습니다. In the park, 그 공원에서 이틀을 보냈어요. 됐죠? 보통은 뭐뭐 하는데 보냈다 할 때는 이 day 다음에 ing가 좀 나올 수 있어요. ing 나올 수 있는데 지금은 ing 뭐뭐 하는데 보냈다고 안 했으니까 ing가 없는 것 뿐이야.
On the first day, 첫 번째 날, 우리 여행의 첫 번째 날에 we, 우리는요, take 밑줄. Take는 선생님이 그저 그런 뜻이고 뒤에 있는 거에 따라서 뭐 네가 문장을 많이 변형시키라 그랬지. 크루즈는요, 그 이제 유람선 같은 걸 크루즈라 그래요. 그럼 뭘 탔어? 작은 유람선을 탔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작은 유람선을 탔습니다. 이때는 take는 타다라고 해석하자. It was cruise. 이것은 유람선이었는데 on 어디에 있는 유람선이냐? Yellow Water. Yellow Water는 지명 이름이야. 관광지 이름이에요. Yellow Water의 크루즈였습니다. 콤마 동그라미. Which 밑줄. 또 물어볼 거야. 니네 여기다가 which 쓸래 아니면은 where 쓸래 라고 물어봤어. 형진아, has가 동사 표시해봐봐. 그럼 뭐가 빠졌어? 앞에 뭐, 그치. 그럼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지? 그리고 이것은 has 가지고 있는데 vari a variety of 밑줄. 어제 적었던 거 한 번만 더 적어보자. Various 다양한, various 다양한, diverse 다양한, a variety of 다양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different 다양한 이렇게 하라고 했죠? 다양한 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 그래서 a variety of 다양한 wild 동물들, wild 동물들을 가지고 있는데 드라마틱한, 자, 드라마틱하면 극적인 이렇게 적어도 돼요. 극적인 scenery 경관을 가지고 있고요. And 세모 칠게요. 그리고 ever changing. 자, ever 밑에다 적으세요. 늘. 이런 것까지 자세하게 해석해. 늘 변하는 landscape 풍경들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몇 가지 가지고 있는지 한번 따져볼까? Wild 동물들도 가지고 있고 어, 드라마틱한 경관 경치도 가지고 있고 늘 변하는 풍경도 가지고 있어요. Yellow Water가요. 이렇게 다채로운 곳이네요. We spot 했습니다. Spot이 별표죠. 이 단어를 외워야 돼요. Spot. 일. 여기 안 나왔어. 점. 점. Spot 하면 점이야. 점. 어떤 지점 할 때 그 점. 두 번째. <clears throat> 동사로 쓰였을 때요. 지금 spot 하면요. 목격하다. 포착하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목격하다. 그래서 우리는 봤습니다. 목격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됐죠? More than 네모 칠게요. More than. 뭐뭐 이상이란 표현이야. twenty different species. 아, 스무 개의, 잠깐만, different 나왔지? Different를 선생님이 다른이라고 해석하면 중학교 때 수준이라 그랬지? 지금 여기서는 다른 종들을 봤다. 스무 개의 다른 종들이야. 스무 개의 다양한 종들. 다른으로 해석해도 되지만 우리가 좀 고등학생이니까 다양한이라고 해석해도 되겠지? 그래서 스무 개의 다양한 새들의 종류를 봤어요. Of bird, 새들의 species가요, 종이에요. 스무 개의 다른 종들을 봤고요. And 그리고요, wild crocodile을 봤어요. Wild 야생의 crocodile이 뭐야?
악어를 봤습니다. In the river. 어디에서? 강에서 악어랑 스무 개의 다른 종들의 새들 이상을 봤습니다. 스무 개만 봤다야 이상을 본 거야. 이상을 본 거야. 이 여행까지 끊어주세요. I, 나는 had 다음에 seen이 나왔으니까 had seen에서요. 누구만 해석하라 그랬어? seen만 해석하면 된다 그랬지? 나는 봤다 이렇게 하면 돼. 오직 나는 봤었어. Crocodile을 zoo에서만 봤었어요. So 그래서 그 wild 야생 crocodile의 그 광경은, 그래서요, 지금 나온 걸 정리해보자. 선생님이 지금 광경, 풍경 이렇게 하는 단어들이 지금 몇 가지가 나왔는데 첫 번째 앞에서 scenery라는 단어가 나왔었죠. 한번 적어봐. scenery. Scenery 어떻게 쓰지? S C E N A R Y, scenery. 됐지? Scenery. 그리고 또 landscape. 아, 뒤에 있잖아. Landscape. 얘도 풍경, 경치. 그리고 앞전에 뭐가 나왔냐? View도 나왔어요. View. 경관, 경치로다가 view도 있었었어. 그러니까 sight, scenery, landscape, view 이런 식으로다가 단어를 계속해서 바꾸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한 단어를 제대로 알고 있고 제대로 외우면은 문맥적인 의미가 비슷하면은 다 유사한 말이 돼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자, 그럼 다시 갈게. 이 여행까지는 나는 오직 crocodile을 동물원에서만 봤는데 그래서 야생 동물의 그 풍경이나 경치는 made의 동사 표시 만들었는데 내 턱을, jaw가 턱이에요. 좌우가 아니라 jaw예요. Jaw. 저 나의 턱을 drop 떨어뜨리도록 만들었습니다. 됐죠? 자, 여기 나왔네. 형광펜 밑줄 긋자. Made 밑줄, my jaw 밑줄, 터 drop 밑줄. 맨날 배웠던 거야. Make가 몇 형식 동사니까? 오형식에 몇, 무슨 동사라 그랬지 우리는? 사역 동사니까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어 자리에 drop이 to drop으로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보통의 오형식에서는 to부정사를 쓰는 거지만 make는 강제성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보통 목적보어 자리에 올 때 to를 지우고 찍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사역동사 let, have, make 기억나죠? 뭐 한번 적어봐. 또 모르는 친구 있을 수 있으니까 let, have, make, have. 얘네들은요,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 자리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The second day, 두 번째 날에 카카두 National Park에서 두 번째 날은 주어 표시해 줄게요. was의 동사 표시 뭐뭐였습니다? 모두였습니다. About exploring Aboriginal. 자, Aborigine에만 밑줄 그어. 에이엘은 빼. 에이엘은 빼. Aborigine이 호주의 원주민을요, Aborigine이라고 하는 거예요. 야, 미국의 원주민을 우리 뭐라 그러지? 인디언이라고 그러잖아. 아메리카, 원래는 아메리카인데 이미 인디언이라고 그랬잖아, 콜럼버스가. 자, Exploring Aboriginal. 자, Aboriginal 호주 원주민의 바위 예술, rock art니까요. 바위 예술이라고 예술이라고요. 바위 예술을 탐험하는 것이었습니다. The paintings, 그림들은 of animal, 동물들의 그림들은 provide, 제공해 줍니다. 이놈이 동사가 되겠죠? Fascinating, 자, 매력적인 기록을 보여줍니다. 제공해 줍니다. Of부터 비교자. Aboriginal 삶의 기록들을 보여줍니다. 아, 호주 원주민의 삶의 기록들을, 매력적인 기록들을 제공해 줍니다. Over는요, 뭐뭐 이상 뭐뭐 넘게야. 몇 년 넘게? 수천 년 동안에. 아, 수천 년에 걸친, 이렇게 해서 걸친이라고 해석하자. 수천 년에 걸친 호주 원주민의 삶의 그 기록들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가이드는 told, 말해줬어요. Us, 우리에게 that 이하를 말해줬습니다. 그래서 us가 간접 목적어가 되고 that 이하의 문장이 이제 직접 목적어가 that으로 연결돼 있어요. 뭐를 얘기해 줬냐면 가장 오래된 바위의 그 예술품 등의 몇 개는 might be, 아마도 요놈이 동사 되겠죠. As 지우고 as 지워. 많아요. 이렇게 하면 돼. 뒤에 있는 as 밑에다 적어. 만큼이라고 적어. 사만 년만큼이나 오래되었어요. We were impressed. 우리는요, 감동받았습니다. 인상받았어요. By, 뭐에 의해서? The well. Well은요, 잘이라 그랬지? 잘 preserve, 보존되어진 그 바위 그림들에 의해서 감동받았습니다. Also, 또한 몇몇 Aboriginal들이, 호주 원주민들은 are still living, 여전히 살고 있어요. 카카두에서 살고 있고, 근데 실제로 사는 것보다는 알바로 오는 거야, 진짜 Aboriginal들이. 이렇게 광고 때리는 게 and 세모치고요. Have kept, 유지해요. 그들의 문화적인 전통을 뭐 해줍니다? 유지하면서 살고 있어요. After the trip, 그 여행 이후에 I, 나는요, learn, 배웠어요. To appreciate, 감사하다, 이해하다라고 하자. 이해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아름다움을요. 자연의 아름다움을 이해하는 것을 배웠고, 그리고 오랜 전통을 이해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빠르게 할게요. 우리의 다음 destination, 목적지는 Is 캔버라입니다. 콤마 동그라미 쳐. 이땐 동격이야. 캔버라가 뭐냐면은 the capital 수도인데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의 수도입니다. 야, 우리는 호, 시드니가 수도 아니었니? I will keep. Keep은 유지하다라고 했어요. 유지해. You. 너를 유지할 건데 너에게 post된 상태를 유지해 줄게 이거예요. 그래서요. 지금 post 그러니까 you의 목적어 표시해 주고요. posted에다가 목적 보어 표시해 줘. 그래서 오형식의 구조로 보이고 있는 거예요. 나는 유지해 줄 건데 네가 어떤 상태를 유지해 줄 거야? 네가 어떤 상태를? 업데이트 된 상태를 유지할 거예요. Posted 위에다가 적으세요. 업데이트. 그래서 어, keep posted 하게 되면은 업데이트 상태를 유지하다, post된 상태를 유지하다니까 계속 소식을 전하다 이렇게 해석해 줘야 돼요. I will keep posted 하면요 소식을 전하다. About my trip, 내 여행에 관한 소식을 전해줄게. 안물안궁, 그지? 궁금하지도 않은데 왜 자꾸 보내요? 자, 그래서 지금 글쓴이가 글을 쓴 목적은 뭐 해주는 거야? 내가 여행한 거를 친구에게 알려주는 목적으로 지금 쓰고 있다는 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 카카두 공원에 있는 거를 보여주는데 이 카카두 공원은 뭐가 아름다웠어? 자연이 아름다움이 있었고 또 뭐가 있었었어? 잘 보존된 Aboriginal의 전통이 있었던 거지. 그리고 암각화도 봤고요. 자, 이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크게 어려운 거 없고요. 자, 지금 그 뒤에 보면은 구 페이지부터는 어법 문제거든. 어법 문제인데 지금 다른 거는 선생님이 숙제로 낼 건 없을 것 같고요.